또한 엄청난 레버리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적은 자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는 반대로 삐끗 잘못하면 깡통을 찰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안녕하세요. 흑우스토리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요즘 폭락한 원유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원유 선물과 롤오버 비용, ETF, ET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FX 마진 거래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 관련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는 FX 마진 거래를 주제로 한 영상들이 추천 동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뜰 텐데요. 혹시 이 FX 마진 거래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FX 마진 거래라는 것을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24시간 돌아가는 시장을 찾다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여러 정보를 찾아보며 도전을 해볼까 했지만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넘어갔었는데 최근 들어 SNS 홍보나 관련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 합니다. 총 두 편으로 만들 건데요. 첫 번째 편은 FX 마진 거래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고, 두 번째 편은 시중에 난립되어 있는 FX 렌트 업체들의 수익 구조와 사업 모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FX 마진 거래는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X 마진 거래에서 FX는 일명 Forex라고 불리는 Foreign Exchange의 약자입니다. Foreign은 외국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Exchange는 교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둘을 합쳐 외국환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줄여 말하면 외환이죠. 마진은 영어로 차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둘을 합치면 FX 마진, 외환을 이용한 차익을 얻는 거래이다 라고 유추를 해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경제용어 사전에서도 마진 거래를 할 수 있는 국가 간의 통화 변동에 베팅하여 수익을 내는 차익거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 세계 통화의 환율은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데 이러한 변화를 이용하여 이익을 창출하는 것이죠. 위에 보이는 사진은 외환 상품별 1일 평균 거래량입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이 약 3.2조 달러에 달하는데 이는 한화로 약 3,500조에 달하는 금액으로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입니다. 이는 전세계 증권시장의 1일 평균 거래량의 10배 이상, 남녀노소 막론하고 전세계 인구가 하루 평균 500불 가까이 거래하는 규모라고 하네요. 따라서 웬만한 세력은 명함도 못 내밀며 이를 기반으로 많은 FX 렌트 업체들이 투명하다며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 방식은 선물 거래와 굉장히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선물 거래와 마찬가지로 양방향으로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를 것이다 생각한다면 매수를, 내릴 것이다 생각을 한다면 매도를 하는 방법으로 말이죠. 또한 엄청난 레버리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적은 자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는 반대로 삐끗 잘못하면 깡통을 찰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기본 계약 단위가 1랏이라 불리는 10만이며 한 계약을 들어갈 때마다 1억 원 이상의 돈이 베팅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에 증거금을 보시면 계약 금액의 10%라고 하는데 10만 불의 10%인 10,000불이 증거금으로 필요합니다. 이렇게 증거금을 요구하는 상품들은 언제나 따라오는 것이 있죠. 마진콜과 강제 청산입니다. 24시간 운영되는 FX 마진거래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에겐 일정 손실 이상이 나지 않도록 손실 제한을 하고, 증권사 입장에서는 손실이 크게 난 투자자들로부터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을 없앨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포지션을 들어갈 때 위탁증거금 10,000불을 내고 10배 레버리지를 가진 1랏을 매수한 후 손실이나 예탁자산 평가금액이 증거금의 70%를 하회할 경우 돈을 더 넣지 않으면 곧 강제 청산이 날 것이다 라고 통보하는 마진콜, 이후 추가적인 하락으로 증거금의 50%만 남게 된다면 강제 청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증권사 직원을 통한 강제 청산이 이루어지게 되면 평소 수수료가 없었지만 강제청산 수수료까지 따로 부과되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강제청산을 당하기 이전 추가금을 입금하거나 자신의 손으로 강제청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외환시장은 본래 국제적으로 은행 간 거래가 주를 이루는 제한된 시장이었으나 지금은 각국의 중앙은행, 상업 및 투자은행, 헤지펀드, 일반 기업, 개인 등 다양한 주체들이 참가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2005년 선물거래법 시행령 개정을 기하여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FX 시장 참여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거래 가능한 통화는 상기에 나열된 8가지이며 이들 통화를 조합하면 약 20여 가지의 상품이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거래가 많은 조합은 유로와 달러, 달러와 엔, 파운드와 달러로 총 거래량의 절반 이상은 위에 빨간 통화쌍으로 이루어집니다. FX 마진 거래를 증권사 HTS를 통해 거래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호가 전광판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주식이나 선물 거래에서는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가 따로 적혀 있지 않았으나 외환 거래에서는 호가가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와 매도가의 차이를 스프레드라고 부릅니다. 아래 예시를 보시면 유로와 달러의 거래에서 매도가는 1.08148이고 매수가는 1.08168인데 소수점 넷째 자리의 숫자가 다르죠.
그 차이는 2인데 이 소수점 넷째 자리의 숫자를 기준으로 pip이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예시의 호가는 2pip의 스프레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주식도 거래가 활발하면 호가창이 촘촘히 메꾸어져 있지만 거래가 적다면 호가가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외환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언급한 유동성이 큰 세 가지 통화쌍은 보통 2에서 5pip 정도의 스프레드를 가지지만 유동성이 적은 다른 거래 통화쌍은 그 이상의 스프레드를 가집니다. 그 아래에 빨간 글씨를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을 거래할 때 증권사에 0.015%의 수수료를 지불하죠. 하지만 이렇게 스프레드가 벌어져 있는 것 또한 비용이며 여기서 증권사는 수익을 챙겨가게 됩니다. 실제 환율이 변동하지 않았더라도 사고 파는 행위를 했다면 스프레드만큼 2pip의 손실을 보게 되는 것이죠. FX 마진 거래에서는 중개회사에 지불하는 거래 수수료와 증권사에서 가져가는 스프레드 비용 이외에 한 가지 비용이 더 드는데요. 바로 롤오버 이자입니다. 선물 거래에서도 롤오버라는 것이 존재했지만 외환 시장에서는 그 비용이 하루마다 정산이 됩니다. 두 통화 간의 금리가 서로 다른 것에서 기인하는 비용으로 금리가 낮은 통화를 보유하고 있을 땐 비용을 내고 금리가 높은 통화를 보유하고 있을 땐 비용을 수취하는 것이죠. 그럼 다음으로 FX 마진 거래에서의 손익 계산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주식과 선물과는 달리 두 가지 통화가 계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데요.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호가 방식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왼쪽에 기준 통화 자리에 달러가 들어있으면 유럽식 호가 방식, 오른쪽 상대 통화 위치에 달러가 들어있으면 미국식 호가 방식이라 불리고 양쪽 어느 곳에도 달러가 들어있지 않을 때는 교차 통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오른쪽 자리에 상대 통화 위치에 있는 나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편한데요. 아래 예시에 유로 달러 거래에서 1.0875의 호가를 가질 때 1유로를 얻기 위해선 1.0875의 달러가 필요하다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인의 입장에서 생각한 호가 방식이 미국식 호가 방식인 거죠. 고객 A가 유로 달러를 위의 호가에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였을 경우 1.0875에서 매수를 하였고 1.0911에 매도를 한 것으로서 고객의 손익은 그 값에 10만 불을 곱하여 360불이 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HTS에서 거래하는 기본 통화가 달러이기 때문에 미국식 호가 방식에서는 이처럼 계산이 간단하지만 유럽식이나 교차 통화의 경우 약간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냥 계산 방식은 동일하지만 마지막에 달러로 변환해 주어야 하고 그 값이 우리의 손익으로 계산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FX 마진거래는 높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상품입니다. 계약의 가치에 비해 위탁증거금의 규모는 상대적으로 매우 작아 높은 레버리지 효과를 내게 되는데요. 이러한 효과는 긍정적일 수도 있으나 반대로 굉장히 잘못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을 모르고 거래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자신이 책임을 질 수 있고 감당이 가능하다면 충분한 공부 이후에 투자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FX 마진 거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FX 마진 거래를 엄청나게 광고를 하지만 제대로 설명이 되어 있는 영상을 잘 보지 못한 것 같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설명한 내용은 합법적으로 증권사를 통하여 증거금을 내고 거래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 만약 현재 광고하고 있는 다른 업체에서 거래를 하고 계신다면 투자 방식과 증거금 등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즘 SNS를 통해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광고가 되고 있는 FX 렌탈 거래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FX 렌탈 거래는 불법이다 합법이다 논란도 많지만 현재는 불법과 합법 사이 어딘가에 걸쳐 있는 형태로 새로운 재테크 수단이다 라고 광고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스포츠 토토와 같이 도박 사이트와 다름이 없는데요. 이런 업체들은 왜 이렇게 광고를 많이 하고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흑우가 없는 그날까지 흑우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